근데 오늘 안 해도 되긴 해 그거는. 냈다 중국이네. 잡으러 가자. 저 끝에 한 명, 두 명. 자, 간다. 아, 들어. 아, 실내맵이어야지 튕기는 거 의미 있는데. 바로 이거야. <laughs> 그리고 능력 이거 4.6 뚜벅이어가지고 그냥 죽일 듯? 이게 밑에를 쏴도 튕겨가지고 맞는다 이거? 들어. <laughs> 저 끝에 위치 보였고 2층 거는 그냥 주자. <coughs> 주지 말자. <coughs> 이거 그냥 죽여버리. 쳐가지고 화려하죠. 다시 걸고 위에 깜상 치고 가자. 아니 학지훈이 얼마나 화력이 센데 그걸 그냥 쌩 까고 발전기 돌리고 있는 거야. 미친 거지. 자, 요거 부수면은 또 심장 소리가 사라집니다. 다 보이는 맵이라서 좀 아쉽긴 하네. 애들 치료.
자, 간다. 아, 좋구만. 나 이거 나 왜 계속 감지 불가능이야? 버프 먹어서 그런가? 걸어. 아, 이거 발전기 누군가 만질 때까지 계속 안 들리는 거구나. 아, 이건 켜지겠다. <laughs> 자, 간다. 나 이제 감지 불가능 끝났어. <laughs> 다시 들고. <laughs> 그럼 저걸 만졌다는 뜻인가? 아니면 0이 됐다는 뜻인가? 만졌을 것 같은데. 힐을 해줬죠? 잘 가고. 아, 한 발 있나? 한 발? 한 발 있나요? 바로 그거야. 들어. 저기 지하에 한 명. 잘못하면 질 수도 있겠네. 근데 깜상 있어가지고. 카픽 치료 완료. 일로와. 아, 이거 아깝다.
화려하게. 그래 이거야. 애들 위치가 안 보인다. 들고 여기 지하에서 그냥 발전기 계속 돌리고 있나 본데. 세시퍽 캐비넷 열면 애들 캐비넷 근처에 있으면 위치 보이는 거야. 자, 이제 심장 소리 안 들리고. 아, 또 공격해야 되나? 여기 앞에 한 명. <laughs> 개꿀잼이네. 아! 들어. 좋아요. 3, 4, 5, 6 걸고. 애도 슬슬 다 마무리 될 때쯤 됐는데 일단 발전기 만졌나봐. 나 심장 소리 안 들리는 거 풀렸어. 충전. 위치가 보이네요. 위치 보이는 거 좋다. 저기 한 명. 아닌가? 맞죠? 어. 돌아오는 거 봐. <laughs> 튕겨가지고. 자, 간다. <laughs> 광란의 파티. <laughs> 걸어. <laughs> 개 이쁘네. 낭만 있네, 낭만.
3, 4 걸고 닫고. 오, 멋있어. 재밌었습니다. 도탄 애드온이었습니다. 둥둥둥둥둥. 웨어펀을 써서 상대에 좀 암살 좀 했으면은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. 오케이, 다음 판. 데드하드가 많았구나. 두 개나 있었네. 학지운 영장 안 나오냐고요? 그러게. 아이돌은 근데 원래 늦게 군대 가지 않나? 암울한 수용에 궁극의 무기에 차단 스위치랑 다 같이 들어볼까? 어때요? 아주 게임 거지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개발진이 그러니까 너무 사기면 너프하겠다는 거 내가 직접 한번 해봐야지. 그 다음에 원감으로 막으면서 계속 막히는 거야. 1300, 1400, 1500. 계단식이네. 배틀그라운드 1900시간 했는데 정지 안 당했네. 이 녀석. 정직한 녀석. 자, 이번 판 웨스커입니다. 일단은 차단 비명 지르는 그 궁극의 무기부터 써서 상대 위치 알고 시작하자. 얘는 또 심장 소리가 40m이기 때문에. 던지기! 아! 아, 던지기 안 떴잖아. 이러면 얘는 3초 뒤에 빨개지거든요. 이속 느려지는 거. 그리고 천천히 가자. 느려졌죠? 느려용.
Too bad you won't make it much further.
Too bad. 안 되죠.
던지기. 아, 데미지 안 달았다. 기다렸다가 상황 보고, 그렇지. 던지기. 나 이제 한 방일 것 같은데? 던지기.
Do you actually think you can defeat me?
<laughs> Defeat me. <laughs> 재밌구만.
7 minutes is all I can spare to play with you.
자, 암울한 수용 한 번 더 발동. <laughs> 비공개 조건. 사망. Not bad. 이 그 뭐냐, 차단 스위치는 좀 타이밍도 안 나오고 약간 too much인 감이 좀 있긴 하네. 아무리랑 차단 스위치 발동 조건이 달라서 당연히 같이 터지죠. 이걸로 차단 스위치 터트리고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차스만 터트리는 거예요. 좋아. 여러분, 제가 비공개 조건 날라갔죠? 던지기. 생프린트 날라갔고. 넌 못 도망간다.
이속이 느려져 버렸네 이 녀석. 캐비넷 잘 가라.
Poor performance indeed.
Indeed. 원감으로 죽이자. 이게 발전기가 다 거의 다 돌아가긴 했는데 자꾸 막히는 것 때문에 좀.
You will not pass the torch.
여기 한 명? 그냥 쭉 돌자. 치아! 그림자가 이상한 것 같아? 발전기 막아버리고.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. 여기서 적당한 캐비넷 찾은 다음에 여기 있네요. 암울한 수용이 끝나는 타이밍에 여기 바로 앞에 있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자. 이런 느낌? 쟤가 쫄로 가니까 따라가자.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too much 같기도 하고. 던지기 is over.
Playtime is over.
교착이요? <clears throat> 모르겠어요. 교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마브 교착 중에 골라넣으면 될 듯? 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분노 쌓는다는 느낌. 어차피 여기 살리러 오는 거 아니면은 무조건 이득이라. 여기 한타까지만 빼자. 안 빠졌으니까 tunneling 하러 가자. 누가 너야? 오케이.
<laughs> 데드 하드를 쓰면 죽어야지. 혹시 몰라서 끝까지 보고 있었죠. 비공개 조건이니까 쫓는 척 하면서 째를 잡아줘야 돼요. 그러면은 3pick 같은 경우에는 비공개 조건이 살리는 순간 풀리니까
I expected more.
그때 tunneling을 하면 되겠지. 영리하게 플레이하는 거야. 그럼 이제 살리러 갔으면은 살리러도 못 갔네. 이러면은 못 살렸으니까 2피기도 죽었고 1피기도 죽었어요. 왜냐면 1피기가 안 죽었네. 자, <clears throat> 플레이할 때 이제 상대방으로 하여금 저쪽으로 살리러 가서 시간 낭비는 하게 만드는데 정작 살리지는 못하는. 걸렸죠. 데드하드 한번 낚였는데 대화로 잘 치고 들어왔고 빵! 홀쭉했으면 살았을 것을. 자, 비공개 조건 여기 있네요. 제제. 이게 밖에 나와 있으면은 궁극의 무기라는 퍽 때문에, 9시 퍽 때문에 내 심장 소리 들으면 바로 비명을 질러가지고 이제 잡혀 죽거든요. 그래가지고 캐비넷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있을 만한 캐비넷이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제일 유력한 캐비넷이 뒤쪽에 이쪽이죠. 이쪽 두 개. 제제.
둥두두둥. 오케이, 웨스커 미션 성공. 상대방 입장에서는 가불기야. 캐비넷 들어가면 신음소리 때문에 죽고 걸려 죽고, 안 들어가자니 궁극의 무기 때문에 너 나 또 핵쟁이라고 욕먹는 거야? 님들 이거 저 번역기 쳐봐요. 니 카이과예, 니 카이과예. 구아가 꼬아비가 그래, 여기 샵이 꼬아비라고 하잖아. 꼬아비? 과비가 핵쟁이라는 뜻이거든. I am Korean. 아, <clears throat> 나는 12,000시간 킬러다. 해가 아니다. 얘 누군데 나보고 핵을 해. 얘 누구야 얘. 이렇게 막 욕하는데 우린 굳이 욕하지 맙시다. 저 극찬이잖아요. 누구야 얘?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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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 니콜라스 케이지? 뭐가 핵이라는 거야? 처음에 tunneling한 친구 스위핑 뭐 화가 많이 났는데 얘는 리란가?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세 개 네모가 7개야. 얘가 네모가 7개야. 얘는 8개야. 탈리타 리라가 핵이라고 하는 거네. 비공개 조건 케이지. 얘 언제 죽었지? 탈리타 리라 모르겠어. 뭐 언제 죽은지도 모르네.